네, 안녕하십니까. 강원도지사입니다. 제가 매주 일요일마다 이 자리에 오는데 일요일마다 나오시는 언론인들이 있으십니다. 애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감사원에서 감사를 받는 입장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근 감사원장께서 명백히 정치 행위를 하고 계셔서 그분에게 감사를 받을 수 없다는 입장을 밝히고자 합니다. 성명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에게 정치감사를 받을 수 없다. 공직윤리를 저버린 또 한 명의 고위공직자가 탄생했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이어 또 다른 사정기관인 최재형 감사원장이 현직에 있으면서 정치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감사원장은 우리나라 전체 공직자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자리입니다. 특히 공무원들이 정치적 중립을 위반하는지 여부를 감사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런 감사원장이 현직에 머무르면서 정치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직에 있는 공직자가 정치적 중립을 훼손하는 것은 매우 엄격하게 금지된 행위입니다. 특히 정치적 의지를 숨기지 않는 사람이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는 공직사회에 영향을 미치는 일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받아들일 수 없는 일입니다. 감사원법 제10조는 감사원장의 정치운동의 금지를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감사원은 우리 공직자들에게는 저승사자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최일선 공직자들의 작은 잘못까지도 잡아내서 엄격하게 처벌하는 조직입니다. 그런 감사원의 수장이 감사행위를 함에 있어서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의심을 받는다면 그것은 감사원의 신뢰를 뿌리채 흔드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누가 감사원의 감사에 승복하겠습니까? 최재형 원장은 감사원장의 권한을 이용하여 정치를 해온 것인지 국민들에게 명확하게 설명해야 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최재형 원장은 애초부터 감사원장 자리를 맡지 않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국민들과 임명권자를 속이고 위장 취업을 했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 정치가 오랜 기간 동안 발전시켜온 공직윤리의 대의가 이 대명천지에 아무렇지도 않게 훼손되는 것을 목도하면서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은 감사원장직에서 사퇴해야 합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에게 정치감사를 받을 수 없습니다.